도깨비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전에도 한번 여러분께 전해드렸는데요. 해가 거듭될수록 명성이 더 높아가고 있는 철암의 단풍군락지에 도깨비가 단풍이 얼마나 잘 익어졌는지 보기 위해서 한번 군락지에 한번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단풍이 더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 약간 손을 본 듯한데요. 자, 2017년 단풍축제가 이제 곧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과연 단풍의 상태는 어떠한지 좀 보기 위해서 도깨비가 올라왔습니다. 자, 철암에 불타는 단풍, 이제 그 절정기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요전에 도깨비가 한번 방문했을 때 단풍이 약간 덜 여물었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자, 오늘 여러분 도깨비가 현장에 올라와 보니까 단풍이 아주 알맞게 10월 15일경에 단풍축제가 시작이 되는데, 지금 또 단풍이 멋지고 좋지만은 단풍축제 기간이 되면은 정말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도깨비가 태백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 지역에 멋진 모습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아까 도깨비가 포스터를 보니까 10월 15일부터 정식으로 단풍축제가 시작이 된다. 요렇게 적어놓은 플래카드를 봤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시간이 되시면은 철암 단풍축제 한번 꼭 구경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단풍의 자태가 하루가 다르게 멋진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철암 단풍 군락지. 자, 물에 비치는 모습마저도 기가 막힌 모습을 여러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방이 단풍으로, 또 이 밑에 또 물고기가 또 많네요, 물고기. 자, 여러분, 아름다운 철암의 단풍 축제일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되시면은 강원도 태백시 철암동에서 펼쳐지는 단풍축제, 단풍의 향연, 꼭 한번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단풍의 성숙도를 퍼센테이지로 말하라면은 한 70% 정도 단풍이 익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아름다운 철암 단풍, 맑은 물이 아주 단풍이 둥둥 떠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2017년 10월 15일부터 10월 말경까지 펼쳐지는 아름다운 철암 단풍축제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석을 좀 부탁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자, 강원도 태백시 철암동에 자, 화려한 단풍축제가 이제 한 10일 정도 남았는데, 지금이 단풍의 성숙도를 볼 때 약 70% 정도가 단풍이 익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도깨비가 관심을 가지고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와가지고 현지에 한번 점검을 하고 있는데, 10월 15일경이 되면은 그야말로 만단풍, 100% 익은 단풍을 보실 수 있겠다, 이렇게 한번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미리 단풍축제에 앞서서 미리 한번 구경을 하고 있는데요. 자, 약 일주일 전에도 전해드렸는데 그때보다는 훨씬 짙게 물들어 가지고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합니다.